자, 반갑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하는 코인 남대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 최근 상장해준 두들즈요. 지금 바닥권 체크하고 지금 엄청난 매집 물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제가 그냥 차트만 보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죠. 바로 상장 직후 재단에서 두들즈 재단에서 발표해준 next lockup 일정, 지금부터 lockup 일정이 얼마 남지 않은 만큼 재단과 세력들은 폭발적인 매집 물량 가져가고 있다. 이 lockup 일정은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자, 최근 상장해줄 신퓨처스가 lockup 일정이 언제요? 바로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사일입니다. 바로 시월 이십사일에 지금 신퓨처스는 십삼 퍼센트, 십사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오고 신고가를 돌파한 물량이 들어왔어요. 제가 그러기 때문에 상장 직후부터 lockup 일정이 있으니까 강력한 상승 다들 챙겨 가셔야 된다. 그러기 때문에 왜 지금부터 lockup 일정으로 우리가 돈을 벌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 기술만 아신다면 평생 먹고 살 수 있는지 제가 지금부터 모두 다 공개해 드릴 테니까 집중해 주셔야 여러분들의 인생이 바뀔 수 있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저희 구독자분들이라고 하면 백 퍼센트 무료로 받으실 수 있는 투자지원금 사천 달러죠. 원화로 오백만 원 상당의 금액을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코인 바로 전달드립니다. 지금 이 오백만 원 정말 큰 돈인데 이 그렇다고 이 오백만 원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금액은 아니에요. 평생 먹고 살 수 있는 돈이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오백만 원으로 인해 여러분들이 lockup을 통해서 평생 일억, 십억, 백억까지 만들 수 있는 그 기술을 가르쳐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의심하고 고민하실 게 아니라 lockup이라는 제도를 통해서 배당금처럼 확정적인 수익 챙겨 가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비트코인 처음 나왔을 때 많은 분들 몰라서 의심하고 고민하면서 투자 안 하셨죠? 근데 어떻게 돼요? 후회만 남죠. 이번 lockup도 마찬가지예요. 많은 분들에게 알려지기 전에 여러분들이 빠르게 따라 들어와서 엄청난 수익을 벌 수밖에 없는 이유를 지금부터 저희 영상 하단에 돈이라고 보내주시면 모두 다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두들주는 상장비 백칠십오 퍼센트까지 정말 강력했다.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상장 직후 들어갈 만한 종목은 아니었습니다. 자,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분석해드리는 세력봉이요. 상장 직후 양봉이 터지고 거래량이 터져서 많은 분들이 따라 들어가셨을 텐데 제가 말씀드렸죠. 매도 물량이 정말 많았어요. 세력들은 매도세가 많았다. 이 녹색깔은 세력의 매수세, 빨강 색깔은 매도세인데 다시 한번 어때요? 상장 직후 이렇게 매도 물량이 많은 만큼 주가는 떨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현재 최바닥 라인 매물대 테스트하고 이틀 연속 순매수세가 들어오면서 거래량 점차적으로 증가시켜주고 있다. 왜? 바로 lockup 일정이 얼마 안 앞두고 있어서 강력한 상승 만들기 위해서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드렸잖아요. lockup이라고 하는 거 절대 어려운 게 아닙니다. 특정 기간 동안에 시장에 유통되지 못하도록 코인의 발행 주체, 누구죠? 재단과 투자자, 개발자들의 물량을 묶어둔 걸 lockup이라고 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약속된 날짜에 약속된 물량을 재단과 투자자는 시장에 매도해야 돼요. 자, 코인 사업을 하고 코인을 받았는데 그거를 현금화를 시키려고 하는데 아무 때나 하는 게 아니라 약속된 날짜에 약속된 물량만 매도를 하려고 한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가격 급락 방지를 위해서 어때요? lockup 일정까지 우리는 무조건적으로 수익을 낼 수밖에 없어요. 아니, 재단과 투자자가 사업에 투자를 했는데 고가에 매도하지 저가에 매도하겠냐. 내가 매도할 수 있는 날짜와 물량도 정해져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제도적으로 lockup 일정 전까지는 주가가 오를 수밖에 없고요. lockup 일정 이후에는 뭐다? 공급량이 늘어나니까 주가가 떨어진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lockup 일정을 통해서 평생 확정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받아가실 수 있는데, 이렇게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만 제가 이렇게 lockup 일정 종목들을 문자 발송 드리고 투자지원금 전달 드립니다. 가장 중요한 건 저희 정보방 링크 드리는데, 저희 정보방 링크 들어오셔서 이 lockup 일정을 여러분들이 직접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과 앞으로 스스로도 확인할 수 있는 자료를 공개해 드리니까 여러분들이 일정대로만 따라와서 배당금 같은 개념을 챙겨 가셔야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때요? 제가 매수 추천드리면 해당 날짜에 매수 타이밍 잡아주시고 내가 매도해야 될 날짜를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이날 놓치면 공급량이 늘어나기 때문에 주가는 빠르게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lockup 해제 이벤트, 내가 매도해야 될 날짜 정확하게 파악하셔서 이 기간만큼만 딱 수익을 먹고 나오는 게 가장 이상적인 거예요. 그리고 이것만 따라 하시면 손실 없이 꾸준히 평생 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지금 두두즈 코인은 어때요? 이렇게 매집 물량이 들어온과 동시에 lockup 일정을 발표해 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lockup 일정까지 제가 지금부터 모두 다 공개해 드리는 만큼 신퓨처스 어때요? 해당 날짜까지 제가 무조건 끌고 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신퓨처스 벌써 십육 퍼센트대 상승이고요. 아직 오늘 시작도 안 했기 때문에 추가 상승 여력 신고가 돌파 자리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이렇기 때문에 우리는 약속된 일정에만 따라 들어오셔도 이런 수익률, 상장 직후 잡으셨어도 어때요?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수익률은 여러분들 챙길 수 있었습니다. 이게 바로 락업이고 이게 바로 정책이에요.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이런 매매 모르셔서 그런 거지 지금부터 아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도 정확하게 따라 들어오셔야 된다. 절대 어려운 게 아닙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저한테 지금 이렇게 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 해당 번호로 제가 투자지원금과 문자 발송 그리고 링크를 드립니다. 투자지원금은 여러분들의 매매 도움 되실 때 편안하게 쓰시면 되고요. 문자 발송을 통해 매수가 그리고 링크를 들어오셔서 직접 lockup 해제 일정을 어디서 보는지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약속된 날짜에 매수해 주시고 제가 공개해드린 재단에서 공개한 내용이죠. 공개한 매도가에 정확하게 매도 처리만 해주시면 어때요? 우리는 안정적인 수익을 꾸준히 낼 수 있습니다. 욕심만 부리지 마세요. 재단이 직접 발표해준 날짜이기 때문에 이 날짜를 놓치시면 주가는 빠르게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next lockup 일정 디테일한 자료 바로 신퓨처스의 디테일한 날짜와 두들즈 코인의 디테일한 날짜가 똑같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정도인데도 아직도 고민하고 의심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빠르게 들어오셔야 남들보다 먼저 수익하지 남들 다 할 때 들어오면 경쟁력이 없어요. 남들이 알기 전에 빠르게 따라 들어오셔서 lockup 일정을 토대로 제가 두들주뿐만 아니라 지금 시월, 십일월 이천이십오 년이 두 달 남았어요. 여러분들이 두 달 동안 어떤 꿈을 내년에 꿀 수 있을지 다를 거예요. 지금은 일을 언제까지 해야 되는지, 돈이 언제까지 대출을 갚아야지, 이게 아니라 이 두 달 동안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으로 여러분들이 락업을 통해서 돈을 벌기 시작하면 내년에는 어디로 이사 갈지, 어떤 차로 바꿀지, 내 가족과 해외여행 어디로 갈지 이런 꿈을 꾸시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투자지원금과 같이 여러분들 평생 돈을 벌 수 있는 lockup 일정 지금부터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